주시기 바랍니다.
예, 기초연금법이 아직 통과되지를 않았습니다. 그리고 현재 제출되어 있는 정부안에 대해서는 국민연금공단 직원 91.9%가 국민연금과 연계하는 부분에 대해서 반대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민주당 입장에서도 마찬가지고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도 국민연금과 연계한 현행 예산 이 부분에 대해서 현재 5조 2천억으로 책정되어 있는데 이거를 4천억 증액해가지고 5조 6천억으로 증액해서 국민연금과 연계하는 방안이 철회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많은 전문가들이나 야당 의원 전부가 요구하고 있는 사항이기 때문에 4천억 원에 대한 이 증액을 저는 요구합니다. 두 번째로 제도 운영비를 편성한 230억. 이거는 아직까지 제도가 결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는 제도가 결정된 다음에 추경으로 편성한다든가 할 문제지, 이 편성되지도 않은 제도가 바뀌지도 않았는데 제도를 운영해서 편성한 230억에 대한 예산은 전액 삭감되는 것이 저는 옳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기초연금 도입에 따른 이제 극빈층 재정 절감 분이라고 하는데요. 기초연금을 도입하더라도 기초생활수급자에 대한 그야말로 가장 빈곤층인 어르신들 38만 명에 대한 이 기초 생활보장에서 1221억을 삭감하는 문제, 이거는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기초보장 예산에서 이 부분을 다시 환원하는 것이 옳다고 저는 주장합니다. 다음은 장애연금에 대한 문제인데요. 이거는 1천억 원 정도가 증가돼야 된다고 저는 요청을 하는데요. 노인 어르신들에 대한 빈곤은 83만 원입니다. 근데 장애인들에 대한 빈곤선은 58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결국은 빈곤선이라는 것은 노인이나 장애인이나 똑같은 빈곤선이 돼야지, 어르신들은 83만 원, 장애인들에게는 58만 원으로 이거 빈곤선을 차등 책정한 거는 이건 빈곤선이 아니라 그 어떤 합리적인 이유가 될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애연금에서도 1천억을 증액해가지고 4,600억에서 5,600억 원으로 증액을 요청합니다. 기초생활보장예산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아직까지 법안이 통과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 개별급여를 한다는 전제하에 예산이 편성됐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예산 또한 철회돼야 된다고 저는 주장하는데요. 첫 번째로 홍보비, 아직까지 제도가 만들어지지도 않았는데 홍보비로 134억 7천만 원을 편성한 부분, 이거는 전액 삭감돼야 된다고 주장을 하고요. 또 생계급여 수급자가 이제 과소 추계됐는데요. 또 이중 삭감까지 됐어요. 예를 들면은 2013년에 이 82만 가구에서 2014년에 74만 가구로 이거를 8만 가구를 축소합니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게 예산 책정 최근 과정에서는 수급자 월평균 감소율이 3.1%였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올해 상반기 수급자 월평균 감소율은 0.1%에 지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가구를 축소해가지고 3.1%로 계산해가지고 이거를 이 과다 이 삭감한 이 예산 이 1,434억 원에 대해서는 반드시 증액이 돼야 됩니다. 또한 실제 이번에 사통망을 활용해가지고 추가로 또 1,347억 원을 절감하겠다. 이거는 <laughs> 이중 삭감입니다. 이미 사통망을 통해서 줄여 나왔고 그 줄여 나온 것이 이제는 삭감률이 0.1%밖에 안 되는데 이거를 74만 가구로 줄이고 또 여기서도 1,347억 또 줄이겠다. 이거는 숫자에 맞춰서 예산을 이 절대빈곤 문제조차 해결 안 하겠다는 생각이기 때문에 1,347억 이 부분에 대한 것도 다시금 전액 환원돼야 된다고 저는 주장합니다. 그 다음 중도 시각장애 재활 훈련 사업에 대한 예산은 제가 늘 작년에도 얘기했었고 또 지난번 18대 국회에서도 예산됐었는데 복지관, 시각장애인 복지관이면 시군 지역의 중도실명인들은 아무런 재활교육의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곳에 시각장애인들의 어떤 재활 지원을 위해서 16억 5천만 원 증액을 요청합니다. 다음으로는 장애아동 발달재활 서비스 이용자 이를 과소 축소했기 때문에 73억 원에 대한 증액을 요청합니다. 2013년 예산이 4만 명으로 추계를 했었는데 실질적으로 4만 4천 명이 이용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60억 원이 올해에도 예산이 부족해가지고 다른 곳에서 끌어 쓰셨는데 실질적으로 이 인구가 장애아동에 대한 수급자가 꾸준히 늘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4만 6천 명이 이용을 하고 있어요. 2013년 예산에는 4만 2천 명으로 편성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이미 4만 6천 명이 넘어오기 때문에 추가로 5천 명 정도에 대한 73억 예산이 증액돼야지만이 이 사업은 정상적으로 진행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장애아동 수당인데요. 이것이 6억 8천만 원에 대한 증액을 요청합니다. 장애연금은 중증장애인들에 지급하는 것으로 기본연금이 10에서 20만 원으로 결정되어 있는데 이 중증장애 아동들에게 지급하는 이 수당 같은 경우는 최근 5년째 동결이고 7에서 20만 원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10에서 20만 원으로 상향 조정하고 수급자와 차상위 같은 경우는 20만 원, 또 시설 아동일 경우에는 10만 원으로 해가지고 205억 6,100만 원에서 234억 200만 원으로 28억 4,100만 원의 증액을 요청합니다. 장애인 직업재활 신규 사업 특별 지원에 대한 거를 확대하기를 요구하는데요. 지난번에 복지부가 했던 다수고용 사업장이 많은 문제가 있었고 개발원에서 한 신규 사업에 대해서는 많은 효과가 있었다고 주장을 했었는데 복지부가 제가 지적했음에도 불구하고 2013년 예산에서는 이 다수고용 사업장 예산을 전액 삭감을 했어요. 또 내년도 예산에서는 직업재활 기능보강 사업도 31억 원을 삭감했습니다. 그러니까 직업재활 이걸 다수고용 사업자에 대한 예산을 다시 환원하기 어렵다 할지라도 직업재활 기능보강비 예산 31억 삭감한 이 부분을 직업재활 신규 사업으로 이 증액 31억 원을 그쪽으로 증액해가지고 신규 사업 특별 지원 사업으로 이관해가지고 7억에서 38억으로 증액해서 그야말로 장애인들이 직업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또 실질적으로 이미 성공적인 사례로 입증된 사업을 확대해가지고 해서 장애인들에게 연금 주고 기초수급 주는 것이 아니라 직업을 가지고 일할 수 있도록 이 예산에 31억 증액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다 끝난 거예요? 끝났습니까?
예, 예.
네. 최동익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는 존경하는 유재중 의원님.